안녕하십니까, 월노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할 산약초는 한때 신종플루가 지구촌에서 유행을 하였을 때 타미플루 대용으로 주목을 받았던 금은화와 모양이 거의 비슷한 산은화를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식물은 산은화입니다. 산은화 중에서도 화남 인동초입니다. 생김새는 비슷하지만 인동덩굴에는 금은화도 있고 모주금은화도 있고 산은화도 있습니다. 하지만 약성은 거의 비슷해서 인동의 꽃이나 잎을 우려 드시면 병들 틈이 없는 산약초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식물은 중국에서는 인삼과 비교되는 만병통치약으로 어, 알려져 있습니다. 이 식물들은 겨울 동안에는 잎이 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인동이라고 하는데, 인동이라고 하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목질 덩굴과 식물 덩굴로 구분을 합니다. 식물 덩굴의 대표적인 것은 인동 덩굴의 금은화이고, 목질 덩굴은 홍선 인동초와 화남 인동초로 말합니다. 인동초의 특징은 줄기의 껍질이 잘 벗겨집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줄기의 껍질이 잘 벗겨지죠. 장가지에는 적갈색 털이 나 있고 속이 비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지금 보시는 덩굴은 화남 인동초입니다. 즉 산은화라고 합니다. 에, 식물이든 목질이든 둘 다 열을 내려주고 해독을 한다는 것은 같은 것 같습니다. 지금 요 줄기가 이렇게 나가 있고 이렇게 쭉 줄기가 뻗어져 나와 있습니다. 큰 줄기는 줄기 색이 어, 회색이고 줄기 밑에 이렇게 무릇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무릇이 무릇 어, 약초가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어, 이 인동덩굴 즉 산은화는 임상보고에 따르면 인동초는 간염이나 폐렴 등 여러가지 감염성 질환에 항염, 항균 작용을 한다고 알려지고 있는데, 요즘 같은 시기에 아주 추천할 만한 산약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험에 의하면 긴장을 완화시켜 경련을 없애고 전염성 간염, 세균성 이질 및 장염에 탁월한 효과가 있고, 이 이외에도 심혈관 관계에 영향을 미쳐 심박출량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 줄기에서 여러 줄기로 나누어지고 있습니다. 큰 줄기는 회색인데 껍질이 잘 벗겨집니다. 요 큰 줄기고, 작은 줄기를 보시면 적갈색이고 요래 털이 나 있는 것이 볼 수 있습니다. 적갈색이죠. 털이 나가 있죠. 이 인동덩굴은 주로 열독, 풍열 감기, 온병, 발열 종기, 편도염, 구내염, 이뇨, 해독 등의 효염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린 잎이든 성숙한 잎이든 관계없이 녹차처럼 우려 마실 수 있는데 이를 인동차라고 하고, 말린 꽃이나 잎을 이십에서 삼십 그램을 물 일 리터 정도를 넣고 약한 불에 반으로 줄어들 때까지 달여서 하루에 세 번 내지 네 번을 마시면, 어, 상당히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불을 뒤집어 쓰고 땀을 흠뻑 내면 효과가 더욱 빠르다고 합니다. 이 주변이 에, 무릇이 있어서 고라니가 이렇게 다녀간 것 같습니다. 무릇을 상당히 고라니가 좋아합니다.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 고라니가 이렇게 뜯어먹었죠. 어, 고라니가 무릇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오늘 소개한 산은화인 인동덩굴은 꽃샘추위로 인하여 열이 많이 나고 목이 답답한 분들에게는 상당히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주의할 점은 인동초는 철하고는 삼각입니다. 쇠붙이가 닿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하면 내열 맥반석 주전자나 유리 주전자를 이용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의 독성이 있기 때문에 많이 드시면 간에 무리가 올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어, 마치도록 하고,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